어제 정청래 대표가 조국혁신당과 합당 관련 초선 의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오늘은 3선 의원, 4선 이상 의원 등 중진 의원들과 만나 의견을 나누고 다음 주에는 재선 의원들과 간담회 등 당 안팎의 의견을 듣는다고 합니다. 지난 1월 20일 합당 제안 이후에 경청의 시간을 갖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전체 당원들의 의견도 신속히 수렴하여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당의 총의를 모아 나가야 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공론의 장을 활짝 열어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는 과정이야말로 우리 민주당이 가진 건강한 문화이자 힘의 원천입니다. 당원 주권 정당에서 당의 주인인 당원들이 국회의원들과 동일한 지위에서 함께 논의하고 당원의 뜻을 물어 당원들의 집단 지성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집안 싸움은 담장 밖으로 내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집안의 문제는 집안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밖으로 나가 따로 목소리만 높이면 마치 당이 분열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건 오히려 당을 멈춰 세우고 흔드는 일입니다. 오늘 아침 일부 언론에 보도된 내부 문건, 대표도 모르는 실무자의 문건이라고 합니다. 당원들께 그 문건의 경위를 밝혀 소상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토론의 장에 모여 우리 민주당이 나아갈 길을 치열하게 논의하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 민주당이 강해지는 길이고 넉 달 후 있을 지방선거 승리와 이재명 정부 성공을 이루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